지금 들으신 곡은 제가 우리 줄리를 생각하며 딜런 토마스의 시를 가지고 만든 곡입니다. 바로 다음 들으실 곡은 우리가 예전에 없이 살던 시절, <laughs> 없이 살던 시절, 그 시절, 주머니가 가벼운 그 시절 우리가 여기저기 공연을 다닐 때 불렀던 곡입니다. 어떻게 들으실 준비가 되셨나요? <laughs> 오케이, 가봅시다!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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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노래하는 동안 내 발밑 작은 모자에 돈을 넣어줘요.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. 동전보다 푸른색 지폐가 좋아. 어서 지갑을 꺼내요. 벌써 내 파트 끝나가요. 줄리 도와줘.
Money money money. 맞아, 나는 돈이 많아. 하지만 내 아버지란 사람의 돈이지.
Hey!
부자보단 장밋빛 하트가 좋아. 사람들이 나를 보면 부러워해. 장미춘 아가씨 헐, 그딴 건 개나 줘버려.
어 그래요.
난 지금 난 오늘
어 그래요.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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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필요해요. 주고는 집어치워 그런 얘기
다음에 해요 아저씨. 사랑을 믿는다면 넣어줘요. 여기 발밑 작은 모자에. 내 노래가 끝나기 전에,
오늘 밤이 다가기 전에
사랑을 찾아
자유를 찾아 떠날 거예요. 어 그래요.
난 지금 난 오늘
어 그래요. Money money money. 그래요 난 지금 그래요 난 오늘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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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필요해요. Thank you, 감사합니다.
Thank you, 감사합니다.